안녕하세요. Covid nineteen Hunter입니다. 오늘은 국회의원들이 만들려고 하는 악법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악법이 뭐냐면 지금 플라스틱 카드로 된 주민등록증을 없애고 주민등록을 순전히 컴퓨터의 전산상으로만 있게 바꾸겠다는 악법이 만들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 악법이 통과가 되면 정부가 시민들을 더 통제할 수 있습니다. 설명에다가 그 악법에 대한 링크를 넣어 놓을 테니까 링크를 들어가서 아이디 없으신 분들은 회원 가입을, 회원 가입해서 아이디 만들고 반대 서명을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만 명이 넘어야 입법이 저지되는 효과가 있는데 지금 오천 명이고 내일 자정까지 만 명을 넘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반대 서명 꼭 해주시고 친구들이나 다른 사람들한테도 알려줘서 반대 서명 꼭 해달라고 말해주세요. 이 법이 악법인 이유는 이걸 읽어보시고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.